최대 많이 했던 게 하루에 8번, 12시간 안에. 아다다다다다다다다!
마음이 좀 멀어져도 관계는 할 수 있어. 나만 쓰레기야?
유쾌하고 솔직한
섹슈얼 심리 토크.
호신 탕탕!
호심 탐탐.
오늘 탐구해볼 주제는 뭔가요? 관계 횟수에 대한 남녀의 생각.
오.
관계 횟수?
이게 또 남자가 생각할 때랑 여자가 생각할 때랑 또 다르기 때문에
그쵸.
그치.
여러분들은 만났던 분들과 만족했어?
했어?
응.
솔직하게 좀 과했다 싶을 때도 있었고, 그날 여자친구 컨디션이 좋았나 봐. 계속했지. 거의 뭐 이집트 노예 마냥 계속 일을 했어. 난 쉬지 않고 일을 했어.
근데 난 정말 천차만별이었는데 최대 많이 했던 게 하루에 8번, 12시간 안에. 근데 그게 <laughs> 또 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는 그 사람의 기준에 내가 좀 맞춰지는.
근데 그러면 그 주기는 어땠어?
솔직히 얘기하면은 하루에 한 번은 꼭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야.
나는 사실 일주일에 4번 넘어가면 힘들어.
응. 아,
일어날 때도 이렇게 잡고 일어나게 된다니까.
어, 맞아.
아, 진짜 그게 하루에 한 번씩 일주일 동안 7번을 했다.
이렇게 잡고 일어나? 약간 다들 공감하는 것 같은데? <laughs>
저는 근데 애초에 남자친구를 많이 만나는 걸 안 좋아해요. 저는 약간 남자친구 한 2주에 한 번을 만나면 좋겠는 거야. 그래서 그 한 번에 온 힘을 몰았으면 좋겠어.
아, 원기옥! 나는 아다다다다다다다다! 홍자님을
근데 나는 횟수보다는 솔직히 한 번을 해도 그 만족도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둘 다 최상의 컨디션일 때 딱 그 한 번으로도 진짜 좋을 수 있거든. 그 한 번도 녹초가 될 수 있는 거고.
어, 맞아.
약간 이런 것처럼 좀 신경 쓰였던 거 있어?
아, 나는 그건 있었어. 나는 잠이 정말 중요하거든. 근데 새벽에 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 있어.
아, 새벽에 하는 거 좋지.
<laughs> 야, 원기옥이 좋은 거야, 원기옥이.
그러면 다들 어느 정도가 좋은 거야? 일주일에 4번?
일주일에 4번. 4번이 딱 좋은 것 같아.
나도 한 일주일에 4-5번 정도. 제일 적당하지.
내가 그냥 희망하는 건 일주일에 한 6번? 왜냐면 하루는 홀리데이.
<laughs> 쉬어야 돼.
홀리데이.
쉬어야 돼. 나는 2주에 한 4번? 2주 만에 만나서 한 4번? 아, 그러면 왜 줄어들까? 시간이 지날수록. 왜 오래된 커플 보면은 안 하는 사람도 많잖아.
근데 나는 약간 나태해졌다 생각해. 아, 나태함이라고 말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당연히 내일도 저 사람은 내 옆에 있을 것이다.
아.
뭐 굳이 오늘 불타지 않아도 되니까.
그래? 그래?
뭔가 그 편안함에서 찾는 그 행복감이라든지 사랑을 이해할 수 있는데, 근데 서운해. 이해는 해.
이해만 해, 이해만.
내가 줄인 적이 있었는데 두 가지였어. 힘들어서 내 몸이. 하나는 마음이 떠나서.
<gasps>
정말 그거였어. 정말 그 두 가지밖에 없었던 것 같아, 내 이유는.
근데 남자는 어때?
사실 마음이 좀 멀어져도 관계는 할 수 있어.
전 아니에요. 난 아니야.
나만 쓰레기야?
아, 오늘 탐구해본 연인과의 관계 횟수의 해답 한번 오늘도 펼쳐볼까요?
아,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펼치겠습니다. 서로의 생각을 조율하라.
아, 이거 너무 현답이다.
이게 정답이 나왔네.
조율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대화를 해야 된다.
일단 만나라.
맞아, 만나라.
일단 일정 조율부터 해라. 7시에 집에 들어와라.
오늘 저희가 너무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과연 어떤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에 또 탐구하러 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